수요기관 아이디로 로그인합니다. 검사 검수 목록 메뉴로 들어갑니다. 조건 검색 후 목록에서 검사 요청 번호를 눌러 준공 확인 요청서 조회 접수 화면으로 들어갑니다. 접수 버튼을 클릭해 준공 확인 요청서 접수를 진행합니다. 필수 항목값 입력 후 확인서 송신 버튼을 클릭합니다. 저장 버튼을 따로 누를 필요는 없습니다. 인증서를 선택하여 확인합니다. 이행, 검사 검수, 검사 검수 목록으로 들어가면 방금 진행한 건이 기성 확인서 송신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